신경 쓰지 말고. 우리가 시킨 게 짬탕퐁? 맛있니? 빨리 감상평.
입 닥쳐.
입 닥치라니 이런 씨. 아니야, 방송 중이니까 욕하면 안 되지.
내 목소리 삭제해라.
아니야, 뭐 어때? 얼굴 안 나오면 됐지.
비싸지 않나?
구글? 더 오를 것 같은데? 거의 독점 수준이잖아.
그치? 그러니까 그걸 갑질을 하지 못하게 막
아니야. 해수면 상승? 위기설이 있긴 있더라고 계속. 건배.
천천히 먹어.
아니, 건배만 하자.
진짜 유튜브 영상 가식적인 거 찍지 마. 씨.
왜 가식적이야? 리얼이잖아 이거는.
너무.
오, 탕수육. 잘라 잘라. 상당히 마음에 안 드는 표정으로 쳐다본다 나를. <laughs> 어.
그게 아니라
그게 아니라 뭐.
양이 많이 예전이랑 많이 달라진 것 같아서.
아, 그건 그러네.
맞지?
몇 년 만에 왔잖아 근데.
면이라도 빨리 드셔야 돼요.
아, 예. 면부터 먹어야 되겠네. 와, 맛있겠다.
저는 탕수육 많이 줬던 것 같은데.
그때 예전에는 많았던 것 같아.
이거 먼저 좀 걷어내야 되는데.
어, 걷어내.
너 빨리 하라고 이 새끼야 너도.
잠깐만. 오케이, 먹자. 아, 비벼주는 거였지? 맞아.
시그니처 메뉴다 진짜 여기가. 오, 면발 윤기 봐. 먹자 먹자. 떨궜어.
시대 때 그렇게는 안 했잖아.
그렇지. 우리 스스로 싸웠지.
내가 한 건 아니지만 선조들은 어제도 목숨 걸고 싸웠잖아, 사실.
어. 어.
원래 그게 맞는 거 아니야?
그치. 자기 나라면은.
어.
오, 이 양봐. 다시 짠.
맛있네.
맛있지? 아, 맛있다.